안녕하세요. 초시로.
AyaTalk_TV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연 일장춘몽 독을품은꽃입니다. 앞에 영상 올린 선행 조건을 다 하셨다면 이제 몽촌마을 촌장 산가르를 만나 기연을 진행합니다. 촌장 산가르는 사금 사십 개를 구해서 믿을만한 용골에게 가져다 주라고 합니다. 의뢰를 받고 몽촌 마을 안에 있는 우물 중앙에 가면 사금이 세 개가 있습니다. 사금은 젠이 되는 곳에서 세 개씩 나오는 점 참조해주세요. 마을 우물에서 세 개를 채집하셨다면 이제 맵을 열고 채집장으로 이동합니다. 채집장 두 곳에 있는 우물 옆에 돌무더기를 열면 사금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금은 마찬가지로 세 개씩 젠이 됩니다. 몽촌 지역에서 마을 안 우물 세 개 채집장마다 세 개씩 해서 총 아홉 개를 구할 수 있네요. 사금은 세 번째 두루마리에서도 필요하므로 한 번 하실 때 팔십 개를 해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다음은 은행골 마을입니다. 우선 몬스터 전사 아르크 선택 이동을 합니다. 이동 후 영상처럼 언덕을 넘어 물가로 내려와 주세요. 내려와서 말을 타고 다리가 보이는 방향으로 쭉 올라갑니다. 이제 은행골 마을에서 사금을 세 개 채집을 합니다. 맵상에서 사금 위치 참조해주세요. 다음은 비천현 마을로 채석장 선택 이동합니다. 사금은 마을 중앙 징검다리 근처에 있습니다. 다음은 은자곡으로 입구를 선택해서 이동해주세요. 이동해서 연꽃이 있는 근처에 사금이 세 개가 보이네요. 채집하고 다음은 사북현 마을로 갑니다. 맵을 열고 명소를 눌러 사북현 마을 선택 이동해주세요. 말을 타고 마을 입구로 나와서 왼쪽에 부둣가로 이동합니다. 부둣가에 오시면 역시 사금이 세 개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사금이 있는 곳을 한 번씩 채집하셨다면 다시 몽촌마을 우물로 가면 사금이 젠이 되어 있습니다. 똑같이 반복해서 팔십 개를 채집하고 몽촌마을 용골을 만나주세요. 용골과 이야기하면 토홍병의 금빛 모래를 구해달라고 합니다. 개수는 무려 천 개네요. 몬스터 저주술사 묵문으로 이동 근처 몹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몹이 띄엄띄엄 있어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목표 수량을 채웠다면 이제 다시 용골에게 갑니다. 이제 추방된 귀설란 선택 이동 근처 큰 바위에서 오셰르를 만납니다. 오셰르는 죽은 나무에서 고연심을 처치하고 응축액을 구해달라고 하네요. 고연심은 죽은 나무를 열면 한 마리 또는 두 마리가 랜덤으로 출현합니다.
고연심을 처치하면 목표 수량이 올라가고 총 마흔 마리를 처치하면 됩니다. 운이 좋아 두 마리가 많이 나오면 빨리 깰 수가 있어요. 몽촌 지역의 죽은 나무 위치이니 참고해주세요. 목표 수량을 채우고 다시 오셰르를 찾아가 이야기합니다. 이번에는 사령패로 환흑강기를 소환해서 혼영단을 구해와 달라고 합니다. 환흑강기를 소환해서 처치하면 보물상자가 랜덤하게 나오는데요. 영웅 보물상자에서만 기연 아이템이 나옵니다. 그런데 기연 아이템 또한 랜덤으로 나오기 때문에 영웅 보물상자라고 무조건 주지는 않습니다. 제 경우는 두 번째 영웅 상자에서 기연 아이템이 나왔는데요. 어떤 분은 여섯 번째에 나왔다고 하니 복불복 운에 맡기셔야 합니다. 혼영단을 구하셨다면 이제 다시 몽촌마을에 있는 용고를 만나 이야기해주세요. 그러면 오세르가 나타나 해독약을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몽촌마을 촌장에게 해독약을 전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독을 품은 꽃을 완료를 했네요. 두 번째 위험한 거래는 다음 영상으로 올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어, 어, 처음 뵙는 분이 참 상냥하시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구독 눌러주시고 자주 오세요.